안녕하세요. 한 주 한 병씩 와인을 마시는 주당한병입니다. 오늘 마실 와인은 이탈리아 레드와인 토마시 아마로네 델라 발폴리첼라 클라시코입니다. 그럼 오늘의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간단한 와인 소개부터 하겠습니다. 이탈리아 레드와인이고 이름은 토마시 아마로네 델라 발폴리첼라 클라시코입니다. 빈티지는 2018년이고 알코올 도수는 15도입니다. 포도 품종은 코르비나 베로네제 50%, 론디넬라 30%, 코르비노네 15%, 오세레타 5%가 블렌딩된 blend 와인입니다. 와인 생산지는 이탈리아 베네토주에 속하는 발폴리첼라입니다. 단어 그 자체가 Valley of Many Cellar라는 뜻을 담고 있고 6세기부터 지역의 전통적인 양조 방식인 포도를 건조시켜 와인을 만든 기록이 있을 정도로 오랜 역사를 지닌 와인 산지입니다. 발폴리첼라는 4가지 스타일의 레드 와인을 만드는데 포도 품종은 모두 코르비나, 론디넬라, 몰리나라를 사용합니다. 와인은 가벼운 발폴리첼라부터 발폴리첼라 리파소, 아마로네, 레치오토로 분류됩니다. 일반 레드와인인 발폴리첼라는 코르비나 및 코르비노네 등으로 만든 레드와인으로 드라이하며 감칠맛이 있고 신선합니다. 발폴리첼라 리파소는 코르비나 및 코르비노네 등으로 만든 레드와인으로 아마로네 또는 레치오토를 만들고 남은 포도 껍질을 발폴리첼라에 첨가하여 만든 와인입니다. 발폴리첼라와 아마로네 중간 정도의 와인이며 리파소를 베이비 아마로네 또는 가난한 사람의 아마로네라고도 합니다. 아마로네와 레치오토는 부분적으로 건조된 포도를 사용해 알코올 함량이 높습니다. 아마로네는 숙성하면 농후한 타입의 드라이한 와인이고 레치오토는 달콤하기 때문에 디저트 와인으로 유명합니다. 아마로네 와인은 발폴리첼라 지방에서만 재배되고 있는 코르비나, 론디넬라, 몰리나라의 3개 품종으로 와인을 만들며 코르비나 품종은 향기로운 과일향을, 론디넬라 품종은 짙은 색깔을, 몰리나라 품종은 적당한 산도를 유지시켜주는 역할을 합니다. 이들 3개 품종은 페르골라라는 특수한 형태로 재배되고 있는데 이 방식은 포도나무의 기둥이 약 1.5m의 높이로 높게 자라고 그 위에 줄기와 포도가 우산 형태로 달려있게 합니다. 아마로네의 아시멘토라는 독특한 와인 제조 방식은 코르비나, 론디넬라, 몰리나라의 3개 품종의 포도를 수확 후 매트나 건조를 위한 선반 등에 펼쳐놓고 이듬해 1월이나 2월까지 건조시킵니다. 이렇게 건포도처럼 수분이 빠져나간 포도는 당도가 농축되며 무게도 수확 직후 대비 약 50%가 줄어들며 상대적으로 높은 도수의 와인이 만들어집니다. 모든 당도가 알코올로 변하지 않게 중간에 발효를 정지시켜 당도와 적당한 산도가 있는 와인은 레치오토라 부르며 모두 알코올로 변환시켜 드라이하고 파워풀한 미감에 높은 알코올 도수를 지닌 드라이한 와인은 아마로네라고 부릅니다. 아마로네의 어원은 쓰다라는 의미에서 유래되었지만 높은 알코올 도수가 느껴지지 않을 정도로 부드러우며 깊고 힘있는 와인의 맛을 내는 것이 아마로네 명성을 유지하는 비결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와이너리는 토마시입니다.
토마시는 1902년 지아코모 토마시가 이탈리아 북부 지역 베로나의 발폴리첼라 클라시코 와인 산지의 심장부이자 역사적인 명소 페데몬테에 설립한 가족 경영 와이너리입니다. 선조인 지아코모의 작은 포도원 시절부터 토마시는 서서히 성장세를 이어와 오늘날 자연의 경이로움이 느껴지는 광활한 풍광과 포도 생육의 완벽한 조건을 지닌 135헥타르의 포도원을 소유하고 있습니다. 현재 와이너리는 4대째 가업으로 이어져 오고 있으며 6명의 자손들이 각자의 역할을 충실히 해내며 성공적인 와이너리를 운영해오고 있고, 토마시는 세계에서 가장 독특한 캐릭터를 지녔다고 평가받는 발폴리첼라 클라시코 지역의 레드와인으로 유명하며 아마로네의 세계적인 거장으로도 잘 알려져 있습니다. 토마시의 최상위 레인지 디브리스, 베네토 대표 와이너리 토마시, 토스카나 브루넬로 디 몬텔치노의 명가 카시사노, 마렘마의 포지오 알 투포 등의 브랜드를 국내에 선보이고 있습니다. 맛을 한번 평가해 보겠습니다. 먼저 전문 사이트 의견은 A 사이트, 당도 1, 산도 2, 바디감 5, 탄닌 3이고 B 사이트, 당도 3, 산도 2, 탄닌 5, 바디감 2이고 저의 점수는 당도 1, 산도 2, 바디감 5, 탄닌 3입니다. 맛의 경우 주요 포도 품종인 코르비나 베로네제의 아로마는 체리, 계피, 초콜릿, 백후추와 아몬드이고 와이너리 홈페이지에 명시된 아로마는 블랙 체리, 야생 베리와 spicy한 허브이며 제가 느낀 맛은 블랙 체리, 블랙베리, 자두 등의 과일 아로마에 spicy한 허브, 커피, 초콜릿, 바닐라와 오크입니다. 저의 개인적인 느낌은 와인의 색상은 옅은 루비색을 띠고 향은 처음에 숙성된 체리와 베리류의 과일향과 약간의 spicy함이 느껴졌습니다. 당도는 드라이하고 산도는 낮고 탄닌은 적당했으며 바디감은 묵직했습니다. 알코올 도수는 15도로 높았고 다음날 숙취는 조금 있었습니다. 와인 전문 사이트 비비노의 평점은 4.3점이고 저의 점수는 3.9점입니다. 와인 서처 가격은 85,000원이고 상시 판매 가격은 72,000원 내외이며 저는 24년 12월 GS25 편의점에서 58,900원에 구매했습니다. 토마시 아마로네는 토마시 와이너리의 플래그십 와인이자 가장 유명한 아마로네 와인 중 하나입니다. 포도를 직접 수확하고 선별한 후 통풍이 잘 되는 창고에서 약 3개월 동안 건조합니다. 25도에서 30도에서 25일 동안 스테인레스 스틸에서 발효하며 슬라보니아 오크통에서 3년 동안 숙성합니다. 이탈리아의 전 국무총리인 베를루스코니가 토마시 아마로네의 애호가로 알려져 있으며 이탈리아의 세계적인 영화 및 오페라 감독 프랑코 제피렐리를 비롯한 안젤리나 졸리와 브래드 피트와 같은 유명 배우들과 운동선수들이 토마시 아마로네의 애호가로 알려져 있습니다. 와인의 색상은 옅은 루비색을 띠고 와인은 블랙 체리, 블랙베리, 자두 등의 과일 아로마에 spicy한 허브, 커피와 바닐라 조합이 느껴졌습니다.
일단 높은 알코올 도수에도 알코올 향이 튀지 않아 좋았고 초반에는 생각보다 가볍다는 느낌도 살짝 들었습니다. 시간이 지나며 spicy한 허브향이 줄고 초콜릿과 오크향이 올라오며 와인을 더욱 복합적이고 풍부하게 만들어 주었습니다. 5년 전에 마셨을 때 기억은 좀 더 묵직하고 파워풀했던 반면 빈티지 차이인지는 모르겠지만 일반적인 진득하고 묵직한 아마로네와는 약간의 결의 차이가 느껴졌습니다. 그래도 좋은 와인이라고 생각하며 최소 30분 이상의 decanting을 추천드립니다. Pairing 음식으로는 소고기, 양고기와 같은 고기 요리나 숙성된 치즈와도 잘 어울립니다. 이탈리아 토마시 와이너리의 와인이 맘에 드신다면 비비노 총점 4.7점에 349.99달러 레드와인, 토마시 디 브리스 아마로네 델라 발폴리첼라 클라시코 리제르바나 비비노 총점 4.6점에 124.99달러 레드와인, 토마시 카플로리안 아마로네 델라 발폴리첼라 클라시코 리제르바도 좋아 보입니다. 마지막으로 이탈리아 레드와인 토마시 아마로네 델라 발폴리첼라 클라시코 와인을 드시고 개인적인 느낌이나 가격 등의 팁을 댓글에 공유해주세요. 다른 분들이 좋은 와인을 고르는데 도움이 됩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은 사람들과 즐거운 시간 되세요.